아파트 화단에서 수상한 돈다발이 잇따라 발견됐습니다. 수천만 원 돈뭉치가 같은 곳에서 연속으로 나왔습니다. 참 이상한 일이죠. 경찰이 수사 중입니다. 조희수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.
울산 남구의 한 아파트. 지은 지 20년이 넘은 한 동짜리 조용한 아파트입니다. 지난 4일 이 아파트를 순찰하던 경비원이 화단에서 검은 비닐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. 작은 나무와 벽 사이에 숨겨놓은 봉투에는 은행 띠지로 묶은 5만 원권이 100장씩 10묶음, 5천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.
지나가면서 살짝 보니까 뭐 허연 게 있더라고. 우리는 저리기만 주워야 되잖아. 그걸 딱 보니까 또 돈다.
경비원의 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돈의 출처 확인에 나섰습니다. 그런데 이틀 만인 오늘 오전 같은 아파트, 같은 화단에서 또 돈다발이 발견됐습니다. 이번엔 환경미화원이 찾았는데 잎사귀로 덮어둔 검은 비닐봉투 안에 5만 원권이 100장씩 5묶음, 2,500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. 2,500만 원은 뒤로 보이는 화단 내 5천만 원이 발견된 곳에서 불과 1m 거리 떨어져 있었습니다. 첫 신고 때는 현장 수색에서 발견되지 않은 봉투여서 경찰은 지난 이틀 새 누군가가 돈다발이 사라진 장소에 또 봉투를 숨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범죄 연관성이 의심되는 대목입니다. 경찰은 아파트 주변 CCTV를 정밀 분석하고 있고 은행 띠지를 토대로 현금을 인출한 사람을 추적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조희수입니다.